사실요, 오늘 같은 날은 집에 들어오면서부터 이미 지쳐 있습니다. 몸이 힘든 게 아니라 마음이 조금 조용히 무너져 있는 날입니다. 말을 많이 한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말이 하고 싶지 않고 사람을 많이 만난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혼자가 되고 싶은 날, 괜히 휴대폰 화면을 내려놓고 아무 소리 없는 방 안에 잠깐 멈춰 서게 되는 날, 오늘이 딱 그런 날입니다. 누가 뭐라 한 것도 아니고 큰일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마음이 천천히 가라앉아 있습니다. 마치 오래 쓰던 신발 안쪽이 조금씩 닳아서 발바닥이 서서히 아파지는 것처럼요. 처음에는 몰랐는데 계속 걷다 보니 아, 나 오늘 좀 힘들었구나 하고 뒤늦게 알게 되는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인지 집에 들어오자마자 제일 먼저 찾게 되는 게 말이 아니라 조용한 밥입니다. 누군가랑 나누는 식사가 아니라 그냥 나 혼자 천천히 씹을 수 있는 밥. 말없이 먹어도 되는 밥, 표정 안 지어도 되는 밥, 잘 보이지 않아도 되는 밥. 이상하게도 이렇게 혼자 먹는 밥은 맛이 엄청 좋은 것도 아닌데 마음은 조금 편해집니다. 누가 평가하지 않아서, 누가 쳐다보지 않아서, 누가 비교하지 않아서 그냥 있는 그대로 먹을 수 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릴 때는 밥을 먹는다는 게 배를 채우는 일이었는데 지금은 밥을 먹는다는 게 하루를 정리하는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어떤 사람이었는지, 오늘 어떤 말을 들었는지, 오늘 어떤 생각으로 버텼는지 그걸 조용히 내려놓는 시간. 이 시간만큼은 잘 살았는지 못 살았는지 따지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도 그냥 여기까지 왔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충분한 것처럼 스스로에게 허락해주는 시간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도 오늘이 조금 버거웠다면 굳이 이유를 찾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람은요, 이유 없이 힘든 날도 있고 설명 없이 지치는 날도 있습니다. 그게 이상한 게 아니라 그냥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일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아무것도 잘하지 않아도 되고 아무 말도 안 해도 되고 아무 표정도 안 지어도 됩니다. 그냥 같은 시간에 같은 하루를 버텨낸 사람으로서 조용히 같이 밥을 먹고 있으면 됩니다. 이 영상은 당신에게 대단한 위로를 주지 못할 수도 있지만 오늘 하루를 조용히 접어둘 수 있는 자리 하나만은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잠깐만 이 자리에 앉아 계세요. 아무 말 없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금 이 시간만 함께 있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많이 버티셨습니다. 사람은요, 이상하게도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제일 솔직해집니다. 괜히 거울 앞에서는 표정도 한 번 더 정리하고 사람 앞에서는 말도 한 번 더 고르고 괜히 괜찮은 척, 조금은 단단한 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혼자 밥을 먹는 시간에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표정이 흐트러져도 괜찮고 생각이 멍해도 괜찮고 오늘 하루가 좀 엉망이어도 괜찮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루에도 여러 번 작은 포기를 합니다. 하고 싶은 말을 삼키고 하고 싶지 않은 일에 고개를 끄덕이고 가기 싫은 자리에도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때마다 마음 어딘가에 작은 돌멩이 하나씩이 조용히 쌓입니다. 눈에는 잘 안 보이는데 가슴 한켠이 점점 무거워지는 이유가 바로 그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혼자 밥을 먹는 시간이 그 돌멩이를 하나씩 내려놓는 시간처럼 느껴집니다. 오늘 참아낸 말 하나, 오늘 참아낸 표정 하나, 오늘 참아낸 한숨 하나, 그걸 씹듯이 조용히 내려놓는 시간. 누군가는 별일 아닌데 왜 이렇게 힘들어하냐고 말할지도 모르지만 사람의 마음은 별일 아닌 것들로 천천히 닳아갑니다. 큰 사건이 아니라 작은 무시, 작은 비교, 작은 실망, 작은 포기들이 우리를 조금씩 지치게 합니다. 오늘 당신이 느끼는 이 피로는 게으름도 아니고 약함도 아닙니다. 그냥 열심히 살아온 흔적입니다. 이 시간만큼은 아무도 당신에게 더 잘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미 충분히 잘 해내셨으니까요. 오늘 하루를 여기까지 끌고 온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합격입니다. 혹시라도 오늘 웃을 일이 거의 없었다면 괜히 자신을 탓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웃음은 에너지가 남아있을 때 나오는 거지 없어서 안 나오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지금은 그냥 쉬어도 되는 시간입니다. 조금은 느리게 씹고 조금은 천천히 숨쉬고 조금은 멍하게 있어도 괜찮습니다. 이 시간은 잘 쉬는 연습을 하는 시간입니다. 언제부터였을까요? 우리는 쉬는 것보다 잘하는 걸 먼저 배우게 되었습니다. 잘해야 인정받는다는 말을, 열심히 해야 가치가 있다는 말을 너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 자라왔습니다. 그래서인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오면 괜히 불안해집니다. 이렇게 쉬어도 되나? 이 시간에 뭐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들이 쉬는 시간마저 일처럼 만들어버립니다.
어릴 때는 가만히 하늘을 보는 것도 놀이였는데 지금은 가만히 있는 게 가장 어려운 일이 되었습니다. 아무 소리 없는 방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숨만 쉬는 일이 생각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에게도 회사처럼 굴게 됩니다. 성과를 내야 인정해주고 결과가 있어야 스스로를 용서해주고 잘하지 못한 날은 괜히 자신에게 더 엄격해집니다. 그렇게 자기 자신이 자기 인생에서 제일 까다로운 상사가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사람은요, 기계처럼 계속 잘 돌아갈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쉬지 않으면, 멈추지 않으면 천천히 고장나기 시작합니다. 소리가 나기 전에, 표정이 무너지기 전에 마음이 먼저 달아갑니다. 혹시 요즘 아무 이유 없이 피곤하다고 느껴지신다면 당신은 게을러진 게 아니라 너무 오래 참고 있었던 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혼자 먹는 밥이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하루를 잠시 내려놓는 정거장처럼 느껴집니다. 아무도 재촉하지 않고 아무도 평가하지 않는 그냥 잠시 멈춰도 되는 자리. 지금 이 순간만큼은 무언가를 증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잘 살아야 할 필요도 없고 괜찮은 사람이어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오늘 하루를 버틴 사람으로서 여기 앉아 있으면 됩니다. 이 영상이 끝날 즈음에는 당신이 조금은 숨쉬기 쉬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아주 조금이라도 느슨해졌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쉬는 방법을 잊어버렸습니다. 몸은 소파에 앉아 있는데 머리는 여전히 해야 할 일들 속에 남아있고 손은 휴대폰을 넘기고 있지만 마음은 전혀 쉬지 못하고 있습니다. 쉬고 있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더 피곤해지는 날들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사실은 사람이 쉬지 못하는 이유는 시간이 없어서가 아니라 마음이 아직 일터에 남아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몸은 집에 와 있는데 생각은 아직 사무실 책상 위에 놓여 있는 상태. 그래서요. 이렇게 밥을 먹는 이 시간만큼은 생각도 같이 데리고 돌아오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은 어디까지 다녀왔나요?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오래 머물러 있었을 수도 있고 지나간 실수 하나에 계속 붙잡혀 있었을 수도 있고 아직 오지 않은 내일에 미리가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그 마음도 여기로 불러와 주세요. 숟가락을 들고 젓가락을 들고 한 입을 씹을 때마다 오늘의 생각들을 조금씩 내려놓는다고 상상해 보셔도 좋습니다. 한숨 하나 걱정, 불안, 그렇게 마음속 짐을 조용히 비워내는 시간입니다. 사람은요, 다 비운 다음에야 다시 채울 수 있습니다. 계속 채우기만 하면 언젠가는 넘쳐서 흘러내리게 됩니다. 그 흘러내린 게 눈물이 되기도 하고 짜증이 되기도 하고 무기력이 되기도 합니다. 지금 이 시간은 비우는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이 억지로 안고 있었던 것들, 굳이 안고 있지 않아도 되는 것들을 잠시 내려놓아도 됩니다. 이 영상이 끝날 즈음에는 당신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져 있기를 바랍니다. 아주 크게 바뀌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지 조금 덜 무겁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이제는 오늘의 하루를 조용히 접을 시간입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하루가 아니라 오직 당신만을 위한 하루로 돌려놓는 시간입니다. 잘한 일, 못한 일, 아쉬웠던 말, 참아낸 감정들, 그 모든 것들을 오늘이라는 상자 안에 조용히 넣어두셔도 됩니다. 내일의 나는 오늘의 나보다 조금 더 괜찮을 수도 있고, 조금 더 지칠 수도 있고, 조금 더 서툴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사람은 항상 같은 속도로, 같은 컨디션으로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당신이 웃지 못했다고 해서, 오늘 당신이 잘하지 못했다고 해서 당신의 가치가 조금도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당신은 오늘도 살아냈고 그 사실 하나만으로 충분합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내일의 걱정을 잠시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내일은 내일의 내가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의 나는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 충분히 애쓰셨습니다. 혹시 이 영상이 당신의 하루를 아주 조금이라도 부드럽게 만들어 주었다면 그걸로 이 영상은 제 역할을 다한 겁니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당신의 하루가 상처가 아니라 조용한 기억으로 남기를, 그리고 조금은 따뜻한 기억으로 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제 편안한 밤 보내세요. 천천히 숨 쉬고 천천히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오늘 하루를 조용히 마무리하세요. 오늘도 여기까지 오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